안녕하십니까? 이것이 신앙고백이다 시리즈 일곱 권 중 첫 번째 책 벨지카 신앙고백서 이십삼 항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십삼 항의 주제는 칭의에 관한 겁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책 삼백팔십일 페이지를 펴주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과 함께 삼백팔십사 페이지에 가서 오늘 공부할 내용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백팔십일 페이지에서 뵙도록 하죠. 예, 여러분 저는 벌써 와 있습니다. 삼백팔십일 페이지에 칭의에 관한 겁니다. 지난 시간에 칭의의 중요성을 워낙 에, 설명을 자세하게 하다가 불과 몇 페이지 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 공부할 내용 부분에 해당되는 본문만 읽고 바로 삼백팔십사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우리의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우리 죄들의 사면에 있고, 지난 시간에 이 부분을 아주 강조 많이 했다고 여겨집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의가 그것을 사면한다는 의미다. 이것에 대해 다윗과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행함이 없는 자에게 믿음으로 의를 전가한 것이 인간의 행복이라고 선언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로 일에 사 번까지 읽겠습니다. 또 같은 사도가 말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은혜로 인해 우리가 무상으로 의롭다 여겨진다는 것이다. 자, 그러면 이 가로 일에 관한 내용을 어떻게 제가 설명하고 있는지 삼백팔십사 페이지로 여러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삼백팔십사 페이지에 이미 와 있습니다. 자, 본문은 구원의 첫 번째 요소는 죄들의 사면이다. 흔히 구원이라고 말할 때 죄에 벗어난다는 것을 말한다. 세이브라는 말보다도 deliver. 저는 이 부분을 좀 강조하고 싶어요. 여러분, 세이브. 물론 우리가 구원이라고 말할 때 salvation 이란 단어로 총칭합니다만은 실제로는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deliver라고 하는 이 말이 훨씬 더 정확한 말이에요.
예. 그런데 이것을 그냥 합하여서 우리가 salvation이라는 명사형을 우리가 써요. 왜 그러느냐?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그것을 말씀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구원, 죄에서부터 구원한다. 우리가 주기도문을 외울지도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이렇게 말하잖아요. 예. 자, 봅니다. save라는 단어보다도 deliver라는 단어를 선호한다. 죄에서 벗어난다고 말할 때를 말합니다. 구원 전체를 말할 때는 salvation이죠. 전자는 보호하고 지킨다는 의미다. 그럼 여러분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죄에서부터 벗어나게 해서 끝까지 견인을 하여 완전히 구원에 성취될 때까지 그 전체를 우리가 save라고 말하는데 죄에서부터 건졌다는 요 단어에는 deliver라고 하는 단어가 맞다 이 말입니다. 왜? save라고 하는 것은 보호한다는 측면이 훨씬 많으니까요. 자, 예를 들어서 성경의 칠 편 일 절을 보면 Save and deliver me from all who pursue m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여, 나를 쫓아오는 자들로부터 구원해 주소서. 이 두 개, 이 두 단어를 다 써요. 그러니 보호해 달라는 거고 벗어나게 해달라는 거고, 벗어나고 난 다음 보호도 해 주세요. 그런 의미로 우리가 구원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럼 좀 더 구체적이죠. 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죄들의 용서는 무상이기에 영원히 그 값을 상상하거나 매길 수도 없다. 왜? 죄들의 용서인 구원은 영원에서 선택하셨고 영원하기 때문이다. 어떤 경우에는 무료한 영, 어, infallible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여기서 무료한이라는 것은 infallible, infallible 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이렇게 죄들의 사면 또는 용서인 구원은 영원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 시간상 영원이라는 것이 아니라 시간상 영원이라는 것은 forever and ever라는 거죠. 영원한 구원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아주 중요하다. 이것은 우리의 입장에서 바라보았을 때의 영원한 길영자, 우리말에 이제 한자가 이렇게 이제 길영자다 보니까 아, 영원이라는 말을 이렇게 하는데 영원을 제가 늘 말하지만 eternity잖아요.
eternity거든요. 이것은 달라요, 여러분. 영생이라고 할 때 eternal, eternal, life라고 해요. 엄격하게 구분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조금씩 달라요. 하나님은 영원이시다. 영원한 분이다 라고 말할 때 eternal God 이렇게 말하지 everlasting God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이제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거예요. 자, 영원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구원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데 인간의 공로, 뭐 조건, 뭐 회개, 뭐 이런 말 자체가 별 의미가 없죠. 나라는 존재가 실존하기 전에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는데 무슨 조건이라는 게 있습니까? 자, 의로 여기는 믿음은 하나 성령 하나님의 역사에 이루어진다. 이것은 올바른 믿음을 심는다 라고 하는 지난 시간에 이십이, 이십이 랑 예, 동그라미 일에서 나온 내용이죠. 벨지카. 타락후의 상태에 있는 선택자들, 죄인은 죄를 심각하게 깨닫는다. 왜? 그 안에 이제 죄인들 가운데 살아도 장망성에서 사는 것처럼 기독교인이 불안해하는 거예요. 이 세상 망하는데, 아니, 그, 좀, 이제 이 표현 좀 조심해서 써야 되지만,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얻기 위해 그리스도와 그분의 의, 공, 의를 수행하고 신뢰한다. 예, 예, righteousness죠. 왜냐하면 이것과 저스티스를 여러분 혼돈하면 안 된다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죠. 이렇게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죄를 심각하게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 죄를 심각하게 깨닫게 하기 위해서 믿음을 우리의 심정에 부으셔서 우리로 하여금 생명에 이르는 회개하도록 하시겠죠. 이것은 죄를 용서받는 것이 구원을 의미하고 의를 얻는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십일 항은 바로 참된 믿음은 무엇인가? 이 질문이잖아요. 이 점은 다윗과 아, 그 바울이 명시한 것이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이 부분을 아주 강조 많이 했는데요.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죄 용서, 영원한 구원을 받았다고 고백한다. 여기서 예, 신앙고백서 칠 장 오 항, 아, 대교리 문답 삼십사 문. 그리스도는 무상으로 freely라는 말이죠. freely. 우리 죄, 즉 우리 죄인에게 구원을 제공한다. 이 의미는 죄를 깨닫게 함으로 구원에 이르게 한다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죄들의 용서와 구원은 선택된 자에게만. 제가 지난 시간에 Matthew 일 장 이십일 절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설명했죠. 주께서 그 백성의 죄들에서 그들을 구원할 자이십니다. 누가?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뜻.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자기 백성을 선택된 자에게만 구원의 확신은 죄들의 용서에 대한 확신과 다를 바가 없다. 구원의 모든 것이 죄와 관련되어 있다는 또 다른 근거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상의 죽으심이다. 그리스도의 희생제물이 되심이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이고 죄들의 용서를 위한 것이다. 그래서 구원은 죄들의 용서 또는 즉 죄 용서. 어떤 사람들은 아, 죄들의 용서라는 말하고 죄 용서하고 사면이라는 단어의 뜻, 물론 다 같은 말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범하는 범죄들을 말하는 거죠. 범한 죄들을, 실제적인 죄들을 말하는 거고, 이것은 원죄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총칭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죄 사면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에서 우리들에게, 이거는 우리가 보는 입장이죠. 용서라고 하는 말은요. 그래서 어, 죄라고 말할 때 우리가 하나는 원죄라는 뜻을이죠. 원죄를 용서한다. 그런 말은 아니죠. 원죄는 안 없어집니다. 세례를 통해서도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만약 이것의 잔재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을 주님께서 범죄한 죄들을 보통 사람들이 이제 뭐 과거에 앞으로 미래까지 뭐 이런 말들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죄 용서라고 표기합니다. 우리가. 네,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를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원의 두 번째 요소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의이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의롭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righteous라고 할 수 있겠느냐라고 되어 있거든요. 제가 여러분을 하이델베르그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예, 제가 여러분들을 하이델베르그 육십문, 로 여러분을 모셨습니다. 여기에 제목을 보시면 How art thou righteous before Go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지나? 참된 믿음으로만 유일하게 이루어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막대없게 범했고 그것 중 어떤 것도 지키지 못했고 내가 여전히 모든 악으로 기울어져 있다고 내 양심이 나를 고소하지만 그런데도 하나님은 나의 어떤 공로 없이도 이신이죠. 순전한 은혜만으로 그리스도의 완전한 만족과 그, 어, 그분의 의와 거룩으로 나에게 부여하고, 자, 이 부분은 아주 중요하다 그랬죠. grant impute 됐다. impute 한 것은 impute, 저기 전가한 것은 세 가지다. 만족과 의와 거룩. 이 만족이라는 구속사역을 에, 설명하는 것이겠죠. 했다. 심지어 내가 어떤 죄도 없거나 범하지 않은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성취한 모든 순종을 내가 완전하게 성취한 것처럼 여기고 나는 믿는 심정으로 여김으로 이 혜택을 수용한다. 어, 어, 여러분 아주 제가 길게 당신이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는 것을 왜 말하나? righteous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는 본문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우리가 의로워지나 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가 하이델베르그 육십 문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참 이 육십 문이 이신칭의 오십구 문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어, 육십사 문까지 예, 이신칭의에 관한 설명인데요. 어, 이것도 꼭 참고하시면 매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의는 우리의 것이라고 고백되지만 죄들의 용서에 근거하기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것이다. 앞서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순종을 내가 순종한 것처럼 여긴다. 사실 이것은 칼빈 선생이 이미 말했던 바거든요. 다른 말로 한다면 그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된 것이므로 전가된 의다. 전가된 거 하나밖에, 하나밖에 이런 말하면 참 조심스러운데, 예. 전가된 것은 의만은 아니죠. 그리스도의 만족, 그 다음에 의, 그 다음에 뭐였죠? 예, 거룩이었죠. 예, 여기서 이제 설명하고 있었죠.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인해 중보자의 순종으로 인해, 무상의 은혜로 인해 얻은 의를 우리의 것으로 주셨다. 이 의미는 의로 주신 것, 자신의 의의 옷을 우리에게 입힌 것, 하나님 앞에서 참 중요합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의인으로 여기는 것, 순종한 것처럼 여긴다는 것, 여기서 또 나왔던 내용이죠. 이것은 죄들의 용서가 있어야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읽어보도록 합니다. 죄들의 용서 또는 죄들의, 죄의 용서는 같은 의미로 보이지만 보는 관점의 차이가 조금 있다. 죄는 총체적인 의미다. 앞서 제가 조금 설명을 먼저 했었는데 범한 구체적인 의미다. 전자는 하나님의, 후자는 인간의 측면이다. 죄들의 용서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의 의를 의미한다. 이 말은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돼 공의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접근할 수 있게 한다는 것이다. 그 의가 순종과 관련되어 있는데 의의 전가, 전가된 의, 그리스도의 순종, 순종의 전가 이렇게 다 말할 수 있다. 어, 이것은 한마디로 우리가 하이델베르그 육십 문을 보면 아주 명쾌하게 이제 답이, 답이라기보다도 명쾌하게 에, 설명을 읽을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괄호 일의 삼입니다. 두 진리, 용서와 의에 관한 성경적 근거를 제시하면서 칭의의 정의를 내린다. 다윗의 글을 인용하여 바울은 해석한다. 허물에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다. 여기 covered, forgive 같은 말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삼 권 십일 장부터 칼빈 선생이 칭의에 관한 이야기를 이제 십사 장까지 하잖아요. 이제 십오 장부터는 이제 행위, 선행, 보상 이 문제를 이제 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십일 장부터 시작해서 십사 장까지 이르는 이 칭의에 관한 이야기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칭의에 관한 정의를 한번 내려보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값없이 이루어진 것인데, 어, 칼빈 선생이 이 두 군데서 설명을 해요. 사망과 이 사망에서 설명을 해요. 자, 어, 값없이 이루어진 것인데 이것을 신앙 고백에서는 무상이라고 한다. 이란 것이 없는 자에게 주어진다. 의롭다 여겨진다는 것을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다. 칼빈 선생이나 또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칭의를 받는 것, 의롭다 여겨진 것. 의의 증가, 증가된 의라 불러주는 동사는 죄들의 용서라 불린다. 그 결과 하나님과 화해되어졌다. 그래서 어, 우리가 칭의 이렇게 말하면은 화해, 죄들의 용서, 예, 화해, 죄들의 용서, 증가된 의, 이런 단어들을 우리가 떠올리는 것이 좋죠. 예, 화해, 죄들의 용서, 증가된 의, 뭐 여기에는 회개를 집어넣어도 좋습니다만 사실상 칭의에 관한 핵심적인 단어 여기에 모두 소개되었다 본다. 하나 첨가할 것은 순종의 증가다. 아, 제가 여기 이것도 제가 하이델베르크에서도 말하고 있고 칠십 문, 칠십일 문에서도 예, 동일하게 이야기하거든요. 여러분 꼭 참고해 주시고요. 이 부분 여러분 꼭 읽어주세요. 정말 중요합니다. 네, 예, 십육 장은, 이건 십육 장은 예, 이제 사도행전 해설을 하는 가운데 있는 거고요. 이거는 칭의 설명하는 가운데서 나오는 이야기거든요. 증가된 의는 순종의 증가다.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데 이것은 거룩한 삶과 관련되어 있다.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증가되고 순종이 우리에게 증가되었다는 것은 우리의 순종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겠죠. 칭의는 죄들의 용서, 의의 증가, 화해. 앞서 제가 이런 단어를 동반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죄들의 용서를 이루고 그 용서를 우리를 어렵다 여기고 증가된 의라 그러고 순종의 증가다. 우리가 순종을 배우셨다. 순종을 배웠다라는 말은 사실상 우리를 위한 표현의 방법이죠. 만약에 이런 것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여 가지고 예수님이 인간이었다 하는 아리오스파라든가 소시니파라든가 이런 자들은 이렇게 설명하죠. 우리가 죄들의 용서를 받았고 의롭다 여겨졌다는 확신을 가졌다면 반드시 당연히 저는 자연스럽게라는 단어를 또 이제 후반부에서는 제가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딜레마에 빠지는 것 같아요. 저 역시도. <laughs> 그래서 야고보의 그 견해와 바울의 견해를 조화해야만 한다. 조화시켜야 한다 이랬습니다. 바울의 견해는 전 개념을 말하는 것이고 야고보의 견해는 후의 순종을 말하는 거다. 근데 이 둘을 다 봐야 한다. 그래서 믿음에 얻기 전 공로 필요 없죠. 후에는요, 공로가 있어야 되죠. 공로 있어야 한다. 순종이 있어야 한다. 이게 오히려 더 나은 것 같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인류는 뭐 때문에 그래 돼요? 타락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고 싶어도 불가능했기에 신음하며 괴로워했다. 이들 중 하나님의 자녀도 구속을 갈망하며 힘들어한다. 인류가 이렇지만 그 가운데 자녀도 마찬가지다. 이런 고뇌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중보자로 인해 영원히 구원의 길을 갈망하게 한다. 하나님과의 화해의 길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렵다 여겨지는 것에 관해 선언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이요 우리를 대신하여 값을 지급하신 분, 다른 말로 말하면 희생제물이 되셨다. 이것으로 하나님을 달랬다. 누그러뜨렸다. 이런 말을 쓰죠. 구속으로 말미암기 때문이고 무상이다. 바울은 어렵다 여겨짐, 칭의라는 단어죠. 스물두 번이나 로마서가 십육 장까지밖에 없는데 스물두 번이면은 한 장에 어, 한 번 이상을 사용했다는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는 하나도 없다. 하나님의 영광 이룰 수도 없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세주로 믿는 자에게 죄를 범하지 않은 자로 의인으로 선언한다. 이걸 법정적 선언이라고 우리는 명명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 처벌받고 죽으심으로 완전한 의를 우리에게 증가했기에 가능하다. 그분이 얻은 의는 우리가 여기서 조심해야 된다 그랬죠. 없는 의, 그리스도 자체가 righteousness잖아요. 그죠? 근데 그분에게 없는 의를 obtain 한 거는 아니에요.
자신의 의를 우리에게 주기 위한 합당한 공의로운 심판, 판단으로 여겨져야만 했던 것이죠. 바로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죠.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하고 희생제물, 네, 희생제물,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저주의 것을 담당하셔야만 하지요. 이것을 우리가 한 것처럼 여겨주기에 어렵다 여긴다고 말한다. 여기서 여긴다, 공로로 여긴다. 단어가 무려, 무려 열 번이나 등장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증가된 의는 순종의 증가라는 고백이 있다. 예. 여러분, 어, 좀 시간이 조금 남았지만, 예, 여기서 우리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백팔십, 아, 삼백팔십구 페이지, 삼백팔십구 페이지일 거예요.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할까요? 그렇죠? 여기가 삼백팔십팔 페이지니까, 예, 에, 삼백팔십구 페이지, 예, 다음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 괄호 이, 증가된 의, 곧 순종의 증가라는 이 고백에 관한, 그리고 아마 괄호 삼 번까지도 갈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잠깐. 복습. 예. <laughs>